오늘 아침은 이렇게 먹어요. 이거는 엄마가 갖다 주신 건데 호밀 통 곡물빵인가? 모닝빵 같이 생겼어요. 그리고 이것도 엄마가 만들어 주신 건데 참치랑 삶은 계란이랑 오이랑 당근 그리고 마요네즈 넣고 버무린 속, 샌드위치 속이고, 그리고 소세지, 계란 후라이, 이거는 방울토마토랑 청포도예요.
안녕히 주무세요.
저기 해서 계산대.
아?
아이 좋아요, 아이 좋아요. 그랬어. 안녕하세요. 제가 원래 아보카도를 진짜 진짜 좋아하는데 그 너무 좋아하니까 다른 데 넣어서 먹을 생각을 안 해본 것 같아요. 그냥 먹을 것도 없으니까 그냥 샐러드에 얹어 먹거나 아니면 이렇게 톡톡톡 썰어서 집어 먹어도 진짜 고소하고 맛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명란젓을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어서 아직도 그 유명한 아보카도 명란 비빔밥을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근데 어제 아보카도 먹고 싶어서 마트 갔다가 하나 샀는데 그러는 김에 명란젓도 사와봤어요. 이거 해먹으려고. 근데 이거 처음에 티비 나오기 시작했을 때부터 한참 붐이었잖아요. 맛이 궁금하기는 했었어요. 뭔가 비주얼이 예쁘더라고요. 화려하고. 저는 그렇게 예쁘게 만들지 못했지만 아무튼 처음 먹어보는데, 근데 이게 조합이 잘 안 어울릴 것 같은 조합이잖아요. 왠지 아보카도랑 밥이랑 명란젓, 계란 뭐 이런 게 처음 먹어보는데 음. 음. 음.
아보카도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이거는 어떻게 다 잘 어울리니? 음. 엄청 부드러운 계란 비빔밥 먹는 기분이에요. 음, 전혀 식감이 막 따로 놀거나 하진 않네요. 그리고 이게 명란젓 때문에 살짝 그 해산물 맛, 비린 맛 같은 게 나서 뭔가 그 간장게장 내장에 이렇게 비벼 먹는 비빔밥? 그런 느낌도 살짝 나오는 것 같고, 음, 제 입에는 맛있어요. 음. 이제 밥은 다 먹었어요. 이거 맛있기는 맛있는데 어, 아보카도 맛이 먹고 싶을 때는 별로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보카도 맛이 그렇게 막 많이 나지 않아요. 밥이랑 명란젓이랑 이렇게 계란이랑 해서 잘 어우러지긴 하는데 되게 부드럽게 해주는 역할? 근데 그 아보카도 자체의 고소한 맛은 좀 묻히는 것 같아요. 다른 재료들하고 섞이면서. 워낙 명란젓이랑 김, 계란 이런 애들이 또 맛이 좀 강한 애들이잖아요. 그래서 아보카도 맛 그 자체의 고소한 그런 맛은 별로 안 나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그 팥물 있잖아요. 파츠로 끓인 물. 그 팥물이 붓기 빼주는데 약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어제 샤브샤브 먹고 또 죽도 먹고 뭐 다 먹진 않았지만 죽도 먹고 그러고 왔잖아요. 그래서 그게 살짝 마지막에 좀 짰어요. 국물이 쫄아가지고 짜기도 했고 뭐 탄수화물에다가 이렇게 이것저것 많이 먹었잖아요. 많이 먹고 집에 와서 한 세 시간 정도 있다가 잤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좀 짰었어가지고 집에 오자마자 막 갈증이 계속 나더라고요. 남편이랑 둘 다. 그래서 팥물 끓여놓은 게 있어서 그거를 한 두 잔씩 마시고 잤는데 아침에 조금 뭐 지금 좀 붓긴 부었는데 어, 평상시보다는 좀 덜 붓는 것 같아요. 그 팥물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팥물이 그 붓기 빼주는데 확실히 효과가 좋다고 하니까 이게 플라시보 효과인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조금 효과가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제가 요즘에 또 이제 그 마법 기간이 시작돼서 몸이, 온 몸이 좀 붓기도 하고 있거든요, 많이. 근데 그거 치고, 뭐 어제 먹은 거 치고는 오늘 아침에 부은 상태가 괜찮더라고요. 근데 제가 자꾸 여러분들한테 마법 기간 뭐 이런 <laughs> 별거 다 얘기하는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이게 다이어트랑 그 마법 기간이랑 밀접한 관련이 있기도 하고, 또 원래 친구들끼리 또 이런 얘기 다 하잖아요, 그쵸? 그 같이 다이어트 한다는 느낌으로 이제 저를 보면서 약간 다이어트 친구처럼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니까 그냥 친구한테 얘기하듯이 얘기하는 거죠. 가끔 편집할 때 보면서 아, 내가 너무 별걸 다 얘기하나, 좀 불편하실 수도 있을라나 막 이런 <laughs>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그래도 뭐. 그리고 또 보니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대부분이 여성분들이시더라고요. 그러면 다들 공감도 하고 그러시잖아요, 그쵸? 아닌가요? <laughs> 근데 제가 요즘에 어, 편집을 하면서 느끼는 거는 제가 카메라 켜놓고 뭐라 뭐라 막 얘기하는 시간이 좀 길어진 것 같더라고요. 이게 카메라 앞이 익숙해진 것도 있고 어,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하는 게 익숙해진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뭐 실제로 막 얼굴을 보면서 만나는 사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또 제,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봐주시고 또 이런저런 얘기들 뭐 공감이 간다거나 아니면 뭐 이런 일이 있었다거나 그런 얘기들도 가끔 해주시잖아요. 그거를 읽고 이렇게 하면서 뭔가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정이 약간 <laughs> 드는 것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저는 또 이제 계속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맨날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하다 보니까 이게 정도 들고 친근감도 조금 들고 초반보다 그래서 좀 편해진 것 같은 기분이에요. 좀 친해진 것 같고. 제가 평소에도 아는 사람들 만나면 친구들이나 가족들 앞에서 말이 되게 좀 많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약간 편해졌다, 친해졌다 이렇게 느껴지다 보니까 카메라 켜놓고 얘기하는 시간이 좀 길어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이제 밥도 다 먹었으니까 씻고 편집도 하고 강의도 듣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안녕. <laughs> 안녕.